자, 화학 반응과 질량과의 관계 이번 세 번째 시간인데, 자, 여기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해서, 자, 라부아지에라는 사람이 질량 보존의 법칙을 발견한 거지. 자, 보면, 자, 가로 안에 박스 안에 보면, 자, 반응 물질의 총 질량과 생성 물질의 총 질량, 어차피 그 반응 물질과 생성 물질의 총 질량은 항상 같다. 이거를 우리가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해. 쌤, 이게 문제 첫 번째로 낸 거야. 너네가 뭘 알아야 되냐면, 자, 질량 보존의 법칙에 대해서 서술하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적어줘야 돼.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반응 전 물질의 총 질량하고, 자, 반응 후 물질의 총 질량이 어떻게 하다? 같다. 자, 이렇게 적어주면 돼. 이제 이게 우리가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하는 거지. 자, 그리고 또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하는 이유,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니니, 이거. 자, 요거. 자, 그 이유는 뭐다? 자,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자, 원자의 배열은 바뀌는 거지. 너네 그건 알지? 원자의 배열은 바뀌지만 원자의 종류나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이야. 그지? 그래서 요것도 두 번째 문제로 냈어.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하는 이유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원자의 배열은 바뀐다고 했지. 그지? 자, 그리고 질량 보존의 법칙은 당연히 화학 변화, 물리 변화 둘 다 똑같이 성립하는 거라는 거야. 그제? 그래서 요거까지 기억을 해주면 된다. 자, 그래서 한번 넘어가 볼게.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거 다시 한번 정리하는 거야. 자, 화학 변화에서 변하는 것과 물리 변화에서 변하는 것부터 한번 보자. 자, 화학 변화에서 변하는 건 첫 번째, 봐. 분자의 배열이 바뀌는 거지, 그지? 그리고 물리 변화지. 화학 변화에서 바뀌는 거는, 자, 원자의 배열. 자, 분자의 종류와 개수. 당연히 분자의 배열도 바뀝니다. 알았죠? 여기 하나 빠져있는 거. 자, 이거 다 외워야 된다. 화학 변화에서 변하는 건 원자의 배열, 분자의 종류와 개수, 그리고 제일 중요한 물질의 성질도 바뀌는 거죠. 그렇지만 물리 변화에서는 물질의 성질이 바뀌지 않았지. 자, 이번에 바뀌지 않는 거. 자, 물리 변화에서는 원자의 배열, 원자의 종류와 개수는 바뀌지 않고, 그리고 분자의 종류와 개수, 분자의 종류와 개수는 바뀌지 않아. 그지? 그렇지만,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 물질의 성질과 총 질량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네. 그지? 화학 변화에서 보면 원자의 종류와 개수, 물질의 총 질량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화학 변화, 물리 변화 둘 다 공통적으로 변하지 않는 거 보이지? 둘 다 공통적으로 변하지 않는 건 뭐야? 원자의 종류와 개수 둘 다 변하지 않죠? 또 물질의 총 질량은 절대 둘 다 변하지 않아. 그래서 화학 변화와 물리 변화의 공통적인 특징은 물질의 총 질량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는 거. 그 요 표 적는 게 요것도 좀 다 했으니까 다 외워야 된다. 알았지? 그래서 여기까지 자 외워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갈게. 지우고 넘어갈게. 그치? 자, 넘어가 보자. 자, 이러면 교과서 실험 탐구가 두 개가 나와 있거든, 지금. 자, 그러면 교과서 실험 탐구 첫 번째, 앙금 생성에서의 질량 변화를 보자. 자, 교과서 나와 있는 실험입니다. 첫 번째, 자, 여기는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두 번째는 질산은 수용액 두 개를 자, 비커에 넣은 다음에 자, 질량을 쟀더니 137.8g이었지, 그지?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이번에는 두 수용을 어떻게 했단 말이고 섞었다는 거지, 그지? 자, 여기서 너네 꼭 봐야 될 거. 두 수용을 섞었더니 뭐가 생성된 거야? 하얀 침전물이 생기지, 앙금이. 그 앙금의 이름이 뭐다? 염화은. 요거 진짜 중요하니까 이거 외워야 되겠지? 그 앙금 생성은 염화은이었다는 거야. 자, 그리고 섞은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 둘의 질량을 다시 재봤더니 질량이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일정한 거지. 그지? 질량이 일정했다는 거야. 따라서 우리는 뭐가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한다는 거를 우리가 얘기해주기 위해서 이 실험을 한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 흰색 앙금은 이름이 뭐야? 염화은이라는 거. 이 반응식도 쓸 수 있어야 되거든. 자, 그래서 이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한번 볼까? 자, 실험 결과 한번 보자. 자, 화학 반응이 일어나죠, 당연히. 자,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질산은 수용액을 혼합하면 흰색 앙금 및 뭐가 생성되는 거야? 염화은이 생성된다. 이거 정말 중요한 거지, 그지? 자, 그리고 이 모형도를 잘 봐. 이 모형도를 보고 너네가 염화나트륨과 질산은이 반응하면 그때 생성되는 이 물질들 이름을 다 알아야 한다. 뭐와 뭐? 염화은과 질산나트륨이라는 거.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만약에 시험에 이렇게 가로가 나올 수 있어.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자, 여기, 자, 질산나트륨은 나와 있는데, 자, 여기가 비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죠? 여기가 요 칸을 채워라고 나오면 너네 칸을 채울 수 있어야 되겠지. 우리가 질량은 항상 보존이 되고, 그 다음에 원자의 종류와 개수는 바뀌지 않잖아. 그러면 여기에는 빨간 색깔 3개 지우고, 너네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파란 색깔도 지우고, 그 다음에 노란 색깔도 하나 지우면 남는 게 있잖아. 남는 거. 그 남는 게 뭐와 뭐니 지금? 그 남는 건, 자, 이거, 얘랑 얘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이 칸에 적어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이렇게 하는 것도 교과서에 나왔던 문제니까, 자, 요거까지도 한번 봐주시면 돼. 자, 그래서 염화나트륨과 질산은이 반응해서 생성되는 이 물질들 이름을 다 알고 있어야 되고, 그때 너네 칸을 비워두면 이것도 쓸 수 있으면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하나. 자, 반응 전후 실험 결과를 너네가 적으라고 하면 뭐라고 적어야 돼? 반응 전후에 물질의 총 질량이 같죠? 그 이유를 서술하라면 이걸 적어야 돼. 뭐 때문에? 자, 반응 전후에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뭐하지 않기 때문이야? 바뀌지 않기 때문이죠. 그죠? 당연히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자, 이런 질량이 같다. 자, 요거 진짜 중요해. 그래서 이거 선생님 서술형에 냈으니까 저 요것도 외워줘.
됐지? 자, 외워주고, 자, 이제 넘어가자. 그 다음 두 번째 실험이 있는데, 교과서. 자, 두 번째 실험은 뭐냐면, 자, 여기, 요거는 봐. 뚜껑을 좀 닫아놨지? 닫은 뚜껑에 뚜껑을 닫았잖아. 지금 뚜껑을 닫아놨지, 이렇게. 자, 달걀 껍데기와 묽은 염산을 이렇게 반응을 시켰어. 자, 반응을 시켰을 때 그때 일단 무게는 114.1g인 거 보이지, 그지? 자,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난 후에 어떻게 했다? 유리병을 어떻게 우리가 뒤집어 놨지, 이렇게. 시간을, 그리고 유리병을 닫아놨으니까 자, 기체는 빠져나가지 못하겠죠, 그죠? 그때 질량을 측정해보면 당연히 변화가 없죠. 그죠? 그리고 이때 발생하는 기체 이름을 아셔야 돼요. 이때 발생하는 기체 이름은 누구지? 자, 이산화탄소입니다. 요걸 꼭 기억해줘야겠지. 이때 발생하는 기체 이름은 이산화탄소였다는 거. 그리고 당연히 우리가 반응 전과 반응 후에 뭐다? 질량의 변화가 당연히 없겠죠. 하지만 이번에는 유리 뚜껑을 열어놓으면 어떻게? 질량이 감소한 걸 알 수 있지? 그지? 질량이 좀 감소했지? 그러면 이 감소한 질량은 결국 누구야? 뚜껑을 열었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기체가 어떻게 한 거야? 빠져나간 거지. 이렇게 이산화탄소 기체가 이렇게 빠져나갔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이산화탄소 기체의 질량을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114.1에서 113.7g을 빼주면 그때 빠져나간 이산화탄소 기체의 질량을 구할 수 있는 거지. 그지? 자, 여기까지 해주면 돼. 어쨌든 이 실험도 어떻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반응식을 했을 때, 자, 묽은 염산과 달걀 껍데기를 반응식 했을 때 생성되는 기체 이름이 무엇이냐면 이산화탄소였다는 거랑, 그리고 뚜껑을 닫았을 때는 질량의 변화가 없었지만 뚜껑을 열면 질량의 변화가 감소하지. 그럼 뭐 때문이야? 이산화탄소 기체가 뚜껑을 열었을 때는 빠져나갔기 때문이라는 것까지만 해주면 돼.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선생님 좀 빨리빨리 넘어갈게. 자, 이제는 자, 연소 반응에서의 질량 변화. 자, 이거는 정말 쉬우니까 그냥 너네 읽어보면 돼. 자, 나무와 산소가 있지. 그지? 나무와 산소가 있는데, 자, 얘를 태웠어. 태우면, 자, 재가 있지. 우리가 숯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뭐가 발생하는 거야? 이산화탄소와 수증기가 발생했다. 요 정도는 조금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지? 그때 발생했던 것들은 누구다? 자, 재랑 이산화탄소, 수증기였다라는 거. 그지? 자, 만약에 열린 용기에서는 질량이 어떻게 됐을까? 감소했겠지? 자, 이유는 뭐가? 이산화탄소, 기체잖아. 이산화탄소가 날아갔기 때문이지. 그지? 하지만 자, 밀폐 용기에서는 당연히 질량이 똑같았겠지. 그지? 왜냐하면 자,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가지 못했기 때문이야. 그지? 따라서 반응 전의 질량과 반응 후의 질량은 서로 어떻게 하단 말이야? 같다는 거. 이거 너무 쉬우니까. 그지? 이거는 그냥 너네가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보자. 마지막이야.
자, 마지막. 이제 강철솜. 강철솜이란 말은 철과 산소를 포함한 걸 강철솜이라고 해요. 이게 교과서에 틀린 거야. 자, 얘를 태웠어. 태우면 자, 뭐가 되느냐면 산화철이 된다는 거지. 산화철. 얘를 태웠더니 얘는 산화철 2가 됐다는 겁니다. 그쵸? 자, 당연히 열린 용기에서는 질량이 더 감소했겠지. 아, 질량이 더, 이번엔 봐라. 질량이 더 감소한 게 아니라 열린 용기에서는 질량이 더 이번에는 뭐 하단 말이야? 증가했다는 거야. 자, 왜냐하면, 자, 우리가 철과 산소, 우리가 이게 여기는 철밖에 없잖아. 지금 현재 산소는 이렇게 철과 결합하지 않았으니까 반응하기 전에는. 하지만 반응을 하면 철과 산소가 이렇게 결합을 해버리게 되지. 그래서 우리가 산소에 뭐다? 질량이 더 더해졌다. 그지? 그래서 이거는 특이하게 자, 반응 후는 질량이 뭐하단 말이고 증가하다는 거. 이거 꼭 기억을 해줘. 그지? 자, 이제 당연히 밀폐 용기에서는 당연히 질량이 일정하겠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만약에 문제. 자, 첫 번째. 자, 나가 철과 산소를 반응시켰을 때, 자, 열린 용기에서 자, 질량이 더 증가했니, 감소했니? 라고 하면 질량은 더 증가했다라고 얘기하지. 그 이유는 뭐냐고 물으면 뭐 때문에? 산소와 철이 결합해서라고 얘기를 해주면 된다. 그지? 당연히 밀폐 용기에서는 질량은 서로 어떻게 하단 말이야? 일정하다라고 해주면 돼. 너무 쉬워. 자, 여기까지가 이번 시간은 끝이야. 여기까지 공부를 해줘봐.